지금 보면 상승 캔들이 나왔죠. 앞으로는 롱을 볼 건데 단기적으로는 왜냐면 지금 위치를 보시면 아주 좋은 사이퍼 위치죠. 여기가 이제 사이퍼가 형성이 됐고 harmonic, 이 사이퍼가 형성이 된 이 위치에서 어떤 캔들과 어떤 거래량이 발생을 했냐. 일단 거래량부터 볼게요. 거래량은 여기서 아래꼬리 도지가 나왔는데 양봉 도지죠. 거래량이 터졌죠. 그리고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또 터졌어요. 그리고 또 거래량이 터졌죠. 이렇게 저점에서 연속해서 거래량이 터지는 캔들이 있어요. 그러면 분명히 이 캔들은 의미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캔들이 어떤 의미를 갖느냐가 그럼 이제 중요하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캔들이 어떻게 형성돼 있죠? 이거를 그림판으로 보면 이렇게 형성돼 있죠. 같은 의미입니다. 뭐냐면 음봉이 하나 나왔어요. 그 다음에 다음 캔들은 도지입니다. 그리고 다시 살짝 음봉 팽이, 다시 음봉 팽이. 이런 형태의 캔들은 비슷한 뉘앙스인데 고점에서 발생하면 하락 캔들입니다. 고점에서 이런 캔들이 나온다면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커요. 혹은 하락 우세 구간에서. 하락 우세 구간은 고점을 뚫고 내려오는 구간을 뜻해요. 자, 근데 이런 캔들이 저점에서 발생하면 어떨까요? 저점에서 발생을 하면 그 다음 캔들들의 의미를 가져요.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캔들이 나왔어. 근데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나왔죠? 이렇게 나왔어. 이런 식으로 나왔어. 이거는 거의 80에서 90%는 다 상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위치에서 이런 캔들이 나오면. 왜냐하면 이 캔들 자체가 하락에 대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 캔들인데 하락하지 못하고 이렇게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특히 여기를 넘겨주면 가장 베스트입니다. 캔들 마감이 이렇게 나오면 상승으로 이제 전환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특히 이 가운데 도지가 중요한데 가운데 도지가 저점에서 이렇게 아래 꼬리고 달리면서 나온다. 그러면 매수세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네. 그래서 이런 캔들이 저점에서 발생하고 그 다음 캔들이 이런 양봉이면 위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 어떻게 돼 있죠? 똑같죠? 자, 여기까지 보세요. 저점이고 하락다람쥐 음봉팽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캔들은 또 아래꼬리 도지죠. 그리고 이 캔들의 시가를 잡아먹는 양봉 스프링 나왔죠?
그리고 다시 양봉 양봉 상승 다람쥐 양봉팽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캔들에 대한 뉘앙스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 캔들이 요렇게 생긴 캔들들 기억하세요. 음봉이 하나 크게 나오고 그 다음에 도지, 양봉 도지면 더 좋고 아래 꼬리 도지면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음봉 팽이, 작은 양봉, 다시 또 음봉 팽이. 요거는 없어도 돼요. 이거는 있으나 없으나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그 다음 캔들이 음봉이 아니라 이 캔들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나온다. 상승으로 전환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상승이 뭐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뭐 여기서 끝날지는 몰라요. 근데 어차피 우리는 5분 캔들 매매법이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볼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그냥 여기 정도에서 이만큼만 먹어도 얼마야? 2%인데 배율을 5배면서도 10%라는 얘기죠. 그럼 이 정도 우리 먹으려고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그럼 시간 지나서 이제 정말로 여기서 반전이 되는가? 네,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상승이 완전 컨펌이 됐죠. 왜 컨펌이 됐냐? 캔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캔들까지도 굉장히 상승에 대한 그 뉘앙스가 강한 캔들인데 여기서 이제 상승 우세 구간으로 바뀌었고, 보시면 여기 캔들 볼게요. 자, 요것도 뭐예요? 이 캔들이죠. 상승 다람쥐. 요렇게 생긴 캔들. 이렇게 생긴 캔들이 저점에서 나오면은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여기 이제 주변에 이 캔들 주변에 이런 식으로 팽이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양봉 팽이 같은 거, 이런 게 있으면 더 좋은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으면 더 강력한 상승 캔들이 되는 거죠. 꼬리는 살짝 달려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꼬리가 달려 있으면서 이제 이렇게 캔들이 마무리가 된다 하면 강한 상승 캔들이 돼요. 요 상승에 대한 캔들 중에서도 뭐 여기 세 번째 캔들이 중요한데, 세 번째 캔들이 이렇게 꽉 찬 몸통이고 아래 꼬리가 없고 윗꼬리만 살짝 있는 상승 삿바 형태, 이런 형태 캔들이 요렇게 나와준다. 그림과 같이 정확히 나와준다. 이렇게 나와준다 하시면 상승으로 갑니다. 갈 확률이 되게 높아요. 손절은 여기로 잡아야겠죠. 그러면 지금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상승으로 가는지 아니면 하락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아까 오전에 여기서 강력하게 상승 캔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지금 많이 올라갔죠. 여기까지 한 1% 이상이 올라갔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배율을 5배에서 10배 썼으면 뭐 5에서 10% 정도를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저는 반 익절했고 나머지 반은 그냥 들고 가보려고 해요. 뭐 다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ABC로 나와서 끝났을 수도 있죠. 약간 반등이. 그래서 다시 한번 한 몇 번 더 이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반을 익절하고 반은 그냥 가져가 보도록 할 이제 매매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강력하고 좋은 캔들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방송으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